오래간만에 또 집에서 홈짐에서 운동을 좀 해봐야겠네요. 몸풀기 35kg로 가볍게 몸을 풀고 무게를 키로를 올려서 45kg로 세팅 해보겠습니다. 자극 많이 오네. 3세트. 오, 땀나네, 땀나. 5kg를 추가해서 한 50kg로 해야겠네. 조심조심. 잘못 뚝 떨어지면 머리통 날라가. 50kg. 어우! 이게 아무런 여기 고정장치가 없으니까 무릎이 틀려요. 마지막 narrow grip lat pulldown 5세트. 둘, 어우, 빡세네. 자, 이번에는 mat grip을 이용한 lat pulldown. 와. 요새 독학으로다가 유튜브 보고 복싱 <laughs> 배우고 있는데 만만치가 않네, 그것도요. 2라운드. 우와. 아유. 아, 2라운드 끝. 3라운드. 한시 방향. 몸 약간 수그리고 오른발 뒤꿈치 들고. 이 폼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요게. 운동이 어떤 운동이든지 쉬운 게 없어요. 이 복싱 해보니까 힘들더라고. 이것도요. 엄청 힘들어요. 스텝 왔다 갔다 하는 게 종아리가 엄청 땡겨요. 그것도 만만치가 않아요. 재밌어요. 근데 4라운드. 운동을 많이 해서 대흉근이 많이 나왔더니 복싱을 한다고 이 스텝을 하다 보면 이게 흔들리네. 이게 흔들려. 이게. 자, 다음은 정확히 명칭이 lying inverted rowing 뭐 하여간 그런 것 같은데 이 운동이 상당히 또 힘들어요. 해보니까.
의외로 이게 힘들어요. 또 만만치가 않아요. 12라운드. 자, 등 운동 15라운드 마지막. 배 내밀지 말고 그대로 더 안 올라가죠. 등 운동은 이제 끝났으니까 팔 운동. 15. 그리고 쉬지 않고 해머컬 하나, 둘, 아우. 네, 팔 운동 3세트. 15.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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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쉬지 않고 해머컬로 마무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번은 안 되겠다. 끝. 끝.